네, 칠판을 정리하고 다시 돌아왔습니다. 아, 이 시간에는 필립 모리스 하면 여러분들 어떤 것이 어, 생각나나요? 필립 모리스 하면 담배입니다. 우리, 어, 우리 몸에 해롭고 또 사회적으로 어, 그렇게 썩 좋지 못한 인식을 가지고 있었던 필립 모리스가 어떻게 담배 사업에서 사업의 다각화를 구상을 했는지에 대한 것에 대해서 어, 그 SWOT 분석을 어떻게 작성을 했는지, 예, 그거에 대해서 음, 여러분들 간략하게 강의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그 <clears throat> 이 필립 모리스의 사업 다각화를 위한 SWOT 분석은 하루아침에 일어난 것이 아닙니다. 이 시간에 정말 장시간에 걸쳐서 어, 최소한 여러분들과 이렇게 과제를 주고 어, <clears throat> 같이 이렇게 SWOT 분석을 해 나가야 되지만 시간 관계상 어, 필립 모리스에 대한 그 전략 방향 도출에 대한 그 자료는 어, 제가 어, 첨부 과제 자료로 올려놓겠습니다. 그래서 어, 이 시간에는 필사하지 않고 그냥 그 필립 모리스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간략하게 소개를 하고 그, 그것을 바탕으로 해서 SWOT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여러분들은 그 과-, 어, 현재 그 과제 필립 모리스에 대한 한 두세 장 정도의 과제, 어, 그 과제물을 보시고, 어, SWOT 분석을 다시 한번 리뷰하실 수 있으면, 어, 좋겠습니다. 필립 모리스라고 하는 그 <clears throat> 죄송합니다. 필립 모리스의 전략 방향들을 보면 우선 전략 방향의 첫 번째로 강력한 브랜드력 및 시장 지배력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성하고 청소년 흡연 인구를 적극 개척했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 전략 방향으로 본다면 연구개발과 자원을 활용해서 건강담배 신제품을 또 개발하게 됩니다. 그래서 건강담배라고 하는 것은 연기 안 나는 담배, 순한 담배 등 같은 것을 개발을 하게 되고요. 전략 방향, 세 번째 전략 방향으로는 다국적인 자본력 및 마케팅력을 활용해서 해외 시장을 적극 공략했습니다. 아시아 시장을 공략했고요. 특별히 우리 한국 시장을 필립 모리스가 적극적으로 공략을 했습니다. <clears throat> 전략 방향 네 번째로 보면 일 위 기업의 시장 지배력을 활용해서, 어, 담배 소송에 적극 대처했습니다. 필립 모리스 담배 때문에 소송을 받고 있어, 어, 상당히 많이 받고 있는 것이 또한 필립 모리스입니다. 그 다음에 전략 방향 다섯 번째로 정부의 로비 강화를 통해서 정부 규제에 적극 대응했습니다. <clears throat> 어, 법적인 그 담배에 대한 정치적 규제, 예, 이것을 로비를 통해서 이제 그 문제를 해결을 했고요. 전략 방향 여섯 번째로 보시면 <clears throat> 담배에 집중, 집중된 그 사업 구조를 개선해서 식품 및 맥주 등 소, 소비재, 소비재 산업의 다각화를 취하게 됩니다. 우리는 여기서 여섯 번째에 담배에 집중된 사업 구조를 개선을 해서 식품 및 맥주, 그 다음에 소비재 산업의 다각화를 위한 SWOT 분석에 대해서 간략하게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필립 모리스가 그 사업을 다각화로 하기 시작한 건 팔십 년대로 이제 거슬러 올라가게 되는데요. 미국 내 담배 산업에 대한 부정적인 그 환경 요소들을 감지하고 필립 모리스에서는 그 대안으로 어, 밀러 맥주라고 있습니다. 밀러 맥주나 크라프트를 인수하게 됩니다. 그래서 이러한 전략을 일 단계 고정이라고 하면 이제 이 단계 전략, 즉 그 담배 환경에 대한 기존 위협들과 새로운 위협들에 대한 다양한 대응 방법, 전략 대안을 강구하게 되는 것이죠. 그래서 일 단계 전략으로서 필립 모리스 일 단계 전략으로서 식품 사업 분야로 들어가고요. 필립 모리스 대주주로 있는 크라프트, 어, 크라프트 푸드의 그 연매출 이백칠십억 달러에 달하는 미국 최대 식품 회사입니다. 그래서 이, 이 크래프트 푸드, 푸드를 인수하게 되고요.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여러 가지 그 다각화를 위해서 많은 회사를 이제 인수하게 됩니다. 그 팔십팔 년도에 인수한 그 크래프트는 맥스웰 커피, 그 다음에 필라델피아 크림치즈 등으로 유명한 그 크래프트 푸즈를 이제 인수를 해서 또 치즈 크래커, 오레오 쿠키 등 그 유명한 나바스코, 나바스코를 인수하면서 스위스 그 네슬러에 이은 세계 이 위 식품업체로, 어, 지위를, 어, 나타나게 되죠. 그 다음에 맥주 분야 사업이 있습니다. 맥주 분야 사업은 <clears throat> 필립 모리스가 밀러 블루윙, 블루윙이라고 밀러 블루윙, 그 다음에 애노히저 부시에 이은 미국 제이 위의 제이 위이고, 미국에서는 제이 위이고 세계적으로는 제삼 위로 구십구 년도에 약 사십삼억 달러 매출을 기록하게 됩니다. 그래서 밀러는 세계화 전략의 일환으로 호주의 그 포스터 및 유럽의 그 에스앤엔과 제휴를 맺는데, 에, 이어 일본의 맥고, 그 다음에 일본의 아사히, 아사히 맥주와 브라질의 브라마와도 어, 브라마와라고 하는 그 브라질 맥주 회사하고도 제휴를 맺어서 세계적 네트워크를 어, 형성하는 데 성공하게 됩니다. 그래서 어, 이런 이제 <clears throat> 끝없는 유해성 논란으로 휘말리게 되죠. 어, 매출의 감소 어, 위협에 시달리는 담배 사업, 특히 이제 담배 같은 경우는 전 세계적으로 어, 위해식품이죠. 기호식품이 아니라 위해식품에서 담배 사업에 이제 매출 감소의 위협에 시달리게 되는데, 그 담배 사업과는 달리 식품하고 아까 좀 전에 말씀드린 맥주 분야는 필립 모리스의 현금 흐름을 향상시키는 아주 효자 사업이었습니다. 그래서 필립 모리스의 사업 구조는 담배, 식품, 맥주로 다각화되어 있었고, 그리고 이제 통신, 호텔, 뭐 이러한 등의 제이의 다각화를 이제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단계 다각, 필립 모리스의 이 단계 전략을 보면